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매교역 팰루시드, 즉 권선 6구역이죠. 이제 원래는 이제 권선 래미안이었는데 여러 시공사가 이제 공동 시공을 하면서 매교역 팰루시드로 이제 브랜드가 바뀌었습니다. 이 매교역 주변에 뭐 힐스테이트, 푸르지오, 그 다음에 아이파크 자이 등 한 12,000세대가 이제 들어오는데, 다른 단지들은 이미 완공돼가지고 입주까지 끝냈습니다. 근데 매교역 팰루시드만 좀 늦어지면서 이제 재개발이라는 게 이제 원래 그렇죠. 뭐 소송이 걸리거나 하여튼 합의가 안 되면 계속 늦어질 수밖에 없는데, 하여튼 매교역 팰루시드만 분양이 늦어졌습니다. 그래서 뭐 분양이 늦어진 거는 뭐 이해하는데, 그동안 이제 아파트 값도 많이 오르고 이제 분양가가 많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저가 매력은 없습니다. 이제 분양이라는 게 원래 좀 싼 맛이 있어야 되는데, 여기는 거의 이제 시가에 분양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. 수인분당선 매교역 초역세권입니다. 그래서 뭐 매교역 내리면 1, 2번 출구로 바로 연결되고요. 수원역까지는 한정거장입니다. 그래서 수원역 가시면 뭐 KTX, 그 다음에 뭐 코레일, 뭐 무궁화호 이런 것도 서고요. 그 다음에 국철 1호선, 그 다음에 이제 GTX도 이제 곧 연결이 되죠. 그래서 뭐 그 철도 교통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근데 이제 주변 도로가 좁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렇게 자동차로 움직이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여기가 이제 수원시의 구도심이고 팔달구랑 바로 길 건너면 팔달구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구도심이다 보니까 길은 상당히 좁습니다. 구도심이라서. 행정구역상으로는 이제 권선구 세류동이고요. 총 2178세대 중 1203세대를 분양하는 재개발 아파트입니다. 원래 이제 재개발은 좋은 거는 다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일반 분양이 많지 않은데, 여기는 그래도 이제 일반 분양이 절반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좋은 것도 그래도 꽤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건 다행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일반 분양이 많으면 이제 좋은 것도 많은데, 일반 분양이 적으면 되게 이제 저층만 남아 있죠. 물론 여기도 이제 저층은 좀 있습니다. 48제곱미터가 31세대고요. 분양가는 6.2억. 비싸죠. 59제곱미터가 이제 170세대 7.4억입니다.
71제곱미터가 241세대 8.2억이고요. 84제곱미터가 이제 734세대. 이제 84제곱미터가 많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건데 분양가가 9억입니다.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40%, 이제 추첨제 60%로 이제 선발하고요. 101제곱미터가 58세대가 있는데 분양가는 12억, 추첨제 100%입니다. 제가 그동안 이제 그 북수원 포레나, 포레나 북수원을 많이 추천했던 게, 북수원 포레나가 사실은 지금도 매물이 있고 한 7억대 초반이면 좋은 거를 입주할 수 있거든요. 84제곱미터 기준으로. 근데 그 북수원 포레나랑 여기랑 입지가 어디가 좋으냐? 물론 여기는 역세권이고 북수원 포레나는 아직 여기 없죠. 근데 이제 거기도 이제 인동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곧 역세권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서울은 사실은 포레나 북수원이 이제 훨씬 가깝죠. 왜냐하면 포레나 북수원은 장안구, 그러니까 수원의 맨 북쪽에 있는 거고, 여기는 거의 이제 수원의 맨 남쪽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전히 포레나 북수원이 더 매력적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힐스테이트나 푸르지오, 뭐 SK뷰, 아이파크자이가 이제 완공됐는데 84제곱미터가 지금 매매가가 9억에서 10억 정도 합니다. 근데 여기도 이제 분양가가 9억이지만은 여기에 이제 뭐 발코니 확장 옵션 있고 또 이제 중도금 이자 붙고 그러면 여기도 이제 거의 9억에서 10억이니까 싼 매력은 뭐 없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그 분양은 좀 싸야 되는데 하여튼 싸진 않고요. 뭐 시가에 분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경쟁률이 높을 것 같지는 않고요. 12월 26일 날 특공이 있습니다. 뭐 다 있죠. 신혼부부 특공, 뭐 다자녀, 뭐 하여튼 노부모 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12월 27일 날 1순위 청약이 있는데, 일단은 수원시 우선입니다. 수원시 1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이 1순위 이제 해당으로 우선이고요. 거기서 이제 1대1이 안 되면 수도권 거주자들도 이제 가능합니다. 근데 아마 1대1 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고요. 수도권 거주자들도 청약하면 가능합니다. 뭐 2순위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갈 수도 있습니다. 뭐 지금 그 얼마 전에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가 이제 분양을 했는데 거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입지가 낫지 않나. 거기는 역세권이 아니고 여기는 역세권이니까 거기는 이제 수원역 북서쪽이고 여기는 이제 수원역 동쪽인데, 예, 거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입지가 낫지 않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뭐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.
일단 전매 제한 1년 있고요. 중도금 대출은 60%까지 가능하고 이제 계약금은 10%입니다. 이게 이제 추첨제가 많이 있으니까 추첨제는 유주택자도 가능하고요. 세대원도 가능합니다. 이제 수원이 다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재당첨 제한도 없습니다. 근데 하여튼 분양, 요즘 뭐 싸고 좋은 분양이 없다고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여튼 뭐 괜찮은데 싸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청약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